오늘 택배가 왔는데 제가 리온이 옷을 친구 아동복 쇼핑몰에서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보내준 택배인데 이번에도 3주에 걸쳐서 도착했어요.
엄마, 이거 지은 거야.
응? 응.
이거 뽀로로야.
응.
이거 뽀로로 뚜뚜루야.
뽀로로 쭈쭈야.
응. <laughs> 여기 뭐야?
이거는 커피를 이렇게 넣어줬어요. 믹스 커피. 그리고 처음 보는 건데 흑당 라떼라고 들어있어요.
이거는 무르 좋아.
너무 좋아.
응. 우와, 오늘?
응. 이거 줄게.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 알아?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 안에 보니까 티라미수 라떼라고 있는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한국에는 커피 종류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흑당 라떼. 흑당 라떼 처음 봐요. 이것도 진짜 사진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진짜 기대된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리온이가 보자마자 흥분한 뽀로로 스파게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짬뽕. 진짬뽕 진짜 맛있던데. 그리고 애들이 진짜 좋아하는 짜파게티. 짜파게티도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오징어 짬뽕. <laughs> 그리고 과자도 넣어줬어요. 뻥이요. 이것도 진짜 잘 먹었었는데. 옛날 과자. 아, 진짜 옛날, 옛날 거. 쫀디기. <laughs> 쫀디기 들어있어요. 이거는 구워서 먹어야겠죠? 그리고 진짜 생각지도 못한 너무 반가운 거. 아폴로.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이미 한 개 리온이가 가져갔어요. 이거 어떻게 한 박스, 이렇게 박스로 파는구나. 요즘에도 이런 게 있구나. 진짜 이거 초등학교 때 정말 많이 먹었던 건데 너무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요. <laughs> 이번에 여기 주변에 사는 친구가 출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산모미역.
이거 어때?
이거는 친구한테 전해줄 거.
마스크도 넣어줬어요. 이렇게 마스크도 넣어줬어요. 귀엽다.
이거 니은 거야?
응, 이거 리온 거야.
이거 니은 거 마스크야?
이거 리온 거 마스크야. 그리고 이제 제가 구매한 옷들이에요. 이거는 리온이 모자. 리온이 모자예요. 그리고 리온이 선글라스, 양말. 색깔이 세 개 다 예뻐서 샀어요. 그리고 이런 게 팔더라고요. 여자애들 키우면은 머리 핀들이 막 여기저기 막 굴러다니거든요. 근데 요게 요렇게 걸어두고 여기에 핀을 이렇게 꽂아두는 거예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헤어핀 홀더. 지금 리온이 앞머리가 약간 어중간한 길이어가지고 머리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렇게. 리온아 머리띠 해볼래? 리온짱 일로 와봐. 여기로 와봐. 와봐. 이거 뭐야?
이거 띠야.
핀이야. 핀 아니고 머리띠야. 핀 아니고 머리띠야. 예쁘네? <laughs> 맛있어? <laughs> 양말. 여름 양말. 뒤에 자수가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슬리퍼. 여름에 베란다에서 물놀이 하거나 해도 슬리퍼가 편하잖아요. 아직 조금 클 것 같긴 한데 슬리퍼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상하 세트인데 요렇게 요거랑 이렇게 바지랑 세트예요. 이거는 내복 세트.
이렇게 바지랑 나시 세트. 이게 되게 찰랑찰랑거리는 시원한 면이에요. 약간 에누쿠르 같다고 해야 되나? 시원한 소재네요. 수영복인데 모자가 세트네요. 모자 쓰려나? 모자 안 쓸 것 같은데 모자랑 수영복이랑 세트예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플리츠 세트를 샀었는데 너무 정말 손이 잘 가는 거예요. 진짜 편하게 막 입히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 더 샀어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연보라색 컬러, 라벤더 컬러 바지랑 이렇게 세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래시가드. 뒤에는 미키예요. <laughs> 형광색이라서 멀리 있어도 눈에 확 띌 것 같은데요. 올여름 풀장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사놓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친구 애기가 태어나서 애기 선물이에요. 덤보 수트. 저번에 이거 리온이 샀던 플리츠인데 진짜 너무 잘 입혀서 이번에는 친구 선물 주려고 샀어요. 리온이보다 약간 큰 애라서 한 치수 큰 걸로 샀는데 잘 맞아야 될 텐데. 그리고 이번에 태어난 애기가 둘째거든요. 둘째는 이렇게 수트로 사고, 그 위에 첫째가 리온이랑 친구인데 리온이 친구는 요거 덤보 상하복 세트로 파란색으로 이렇게 형제 룩으로 입힌다고 해요. 애기 엄마한테 직접 고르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형제 룩. 빨리 보고 싶어요. 둘째. 애기 너무 신생아. 이것도 너무 크겠죠? 얼마 전에 태어나서. 그리고 이거는 또 다른 친구한테 선물 주려고 산 수트예요. 딱 이렇게 스마일처럼 생긴 애기거든요. <laughs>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핀. 진짜 한동안 핀은 안 사도 될 정도로 핀을 샀어요. 세트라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씩 사는 게 아니라 이게 요거 리본은 4가지 색상이 한 세트이고 여기 부분은 또 5가지 색상이 한 세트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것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게 10가지거든요. 10가지 색상이 하나의 세트예요. 옷 입힐 때 색깔 맞춰서 핀도 바꿔줘야겠어요. 그리고 핀이 더 있어요. 이거는 진주, 이거는 초록색 계열 세트 하나, 그리고 이거는 핑크색 계열 세트 하나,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계열 세트 하나, 이거는 화이트 계열 세트 하나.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핀을 많이 샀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것도 한 2달 전에 사가지고 받은 거라서. 이게 뭐지? 이불까지 챙겨줬어요. <laughs> 아니 이거 무슨 제가 받아야 될 물건보다 선물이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용 형광 색깔 양말. 그리고 이것도 양말인데 리온이가 여름 양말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양말을 몇 개 샀어요. 이거는 약간 좀 여성스러운 딸기 양말. 여름 양말은 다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방. 리온아, 가방 리온이 거. <laughs> 좋아? 자. 그리고 다시 옷. 이거는 치마 바지. 이거는 일자 바지. 이것도 플리츠인데 이거는 베이지 색깔이에요. 리온이가 베이지 색깔을 잘 안 어울릴 수가 있는데 모험하는 생각으로 사봤어요. 이렇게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실내복. 이거랑 이렇게 세트. 티셔츠. 제가 원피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약간 중성적인 옷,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포티한 옷, 캐주얼한 옷을 산다고 생각하고 고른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원피스가 하나도 안 나왔죠? 그래서 이제 원피스가 <laughs> 나옵니다. 이거 원피스, 여름 원피스예요.
노란색 데이지 원피스 이렇게. 이게 제일 제 취향인데 옷들이 입혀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입혀봤을 때 더 마음에 드는 옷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입혀보면은 또 마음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쿠션. 이상입니다.
아니, 너무요?
<laughs> 응?
너무 아니네.
응.
이거 꽃이야.
<laughs>
어, 엄마?
어? 엄마 어딨지? 엄마 어딨지?
둘이.
여기 있네. <laughs> 마음에 들어요?
응. 네.